안녕하세요. 옥봉산입니다. 옥봉산전 작가죠. 네, 이렇게 한번 육성 녹음을 시도해 봤습니다. 좀 새롭나요? 예. 음, 우선 옥봉산전을 읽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추천해주시고 어, 한 모든 민트 분들께 어, 감사드린다고 예, 음, 얘기하고 싶고요. 옥봉산전이 시즌 원 때는 간단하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시즌 쓰리 가서는 여러 가지 많이 어, 진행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다 하기에는 조금 힘든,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옥봉산 시즌 쓰리 시작할 때 제가 어, 저를 도와줄 어, 어씨를 한 명 초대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분과 스토리라인도 같이 공유하고 뭐 어떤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지, 누구를 나오면 좋겠는지 그런 것들을 어, 쪽지로 어, 얘기하면 얘기하고 그리고 뭐 그 아이디어도 다 반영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분을 어, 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니입니다. 저는 다른 분들처럼 악기를 연주하거나 영어로 유창하게 얘기는 못하지만 옥봉산전을 정말 재밌게 본 독자 중에 한 명으로서 옥봉산전의 발전을 기원하고자 <laughs> 회사원 티났다. 그죠? 옥봉산전을 처음 봤을 때 어, 민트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이 주인공이 돼서 옥 작가님께서 스토리를 이제 짜내서 만들어 주셨잖아요. 정말 재밌게 읽었었는데 이게 시즌이 가면 갈수록 많은 다른 분들이 등장하게 되고 어, 점점 스토리도 좋아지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 민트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이 점점 더 많이 출연해서 옥봉산전에 이제 발자취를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민트 공부하면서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민트 생활에 좋은 활력소를 만들어주신 작가님께도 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 같이 즐겁게 영어 공부해요.